3, 2, 1, 액션! 안녕하세요, 데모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동생과 함께 협동 탈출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고르라는데 어떤 거 고를래? 아, 저리 가. 말해도 되니까 말해.
빨간색.
아, 내가 빨간색 할게.
아휴. 난 파란색. 오, 잠.
어?
탈출.
여기에 각각 친구에게 맞는 열쇠를 전해주세요.
오.
아, 당신도 그 점프맵을 해야 되나 보네요.
엄청 못한다.
제가 당신에게 레버를 주어야 돼요. 당신은 저한테 발판을 주어야.
오, 발판 없었는데요?
저기 반대편에 상자 있죠. 진짜. 당신이 그거를, 동생이, 네가 저기 반대편에 상자가 있거든?
됐다. 어. 응.
그 상자를 꺼내가지고 여기 반대편에 있는 상자에다가, 그걸 너 안에 뭐 있었어요?
응. 안에? 이거 돌 간만 반.
그거 있어?
응.
그럼 그걸 나한테 줘.
어디죠?
여기 있잖아.
아,
여기 떨어지면 돼. 그걸 주면 돼, 그걸.
이거 줘.
됐어.
그거 갖다 와.
자, 일단 간다. 아, 여기에 성공해야 돼. 여기 성공 못하.
나도 줘야 돼.
아, 네. 나는 이걸 성공하고 나면 저기 반대편에 이 문을 열어주는 발판이 있어.
응. 응. 네? 그럴 거면 말했어야지. 나도 가.
아! 아, 다 왔는데 떨어졌어! 와, 진짜. 아, 이렇게 간단한 걸.
나 쉽게 가는데요? 나 쉽게 가요. 엄청 쉬워요.
아, 다 한 칸짜리였네.
엄청 쉬워요.
여기 빼고. 아!
오, 깜짝이야!
대책을 세워야겠어.
난 여기 이렇게.
와, 나 똑똑했다.
나 좀 살려주세요.
이거는 똑똑한 사람 아니면 절대로 못했다. 저는 사기를 칩니다. 이제 곧 구해줄게.
네. 빨리, 빨리! 빨리요!
친구에게,
빨리요. 저 부시?
또 가야 돼요. 아!
아.
갈게, 기다려. 나 여기 못 올라가네.
아, 진짜.
그럼 유리창 깨고줄게.
이렇게 들어가?
아니, 들어가지 마. 여기, 여기. 아이, 저리 가.
알겠어, 갈게.
안으로 들어가.
알았어.
아니, 이쪽 말고, 이쪽 말고.
알았어.
이거 버튼 가져가.
어쩌?
자, 이 버튼 가져가. 콕석지 같은 거. 그거 설치해.
열어? 열었다.
오케이, 성공. 자, 너 성공했어.
어. 이쪽으로 들어가?
아, 잠깐만. 아, 여기구나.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켜도 나타나나?
들어가. 응. 뭐야? 어디 있어? 뭐, 형아, 상자 있네? 형아, 상자 있어. 뭐해? 못 깼어? 아, 때리지 마. 뭐야? 아, 왜 들어가냐고.
자, 이제 가자.
왜?
너 저기, 형아가 이거 불 켜가지고 너한테 줘야 된대. 그럼 네가 저기 있는 상자에 의해서 꺼내서 줘.
응. 너, 했어. 어떻게 가요?
아, 노동은 힘들다.
저기,
어?
아예 내가 형아를 꺼내주는 거구나. 이렇게 가면 돼.
시청자분들이
어.
지루하지 않게 이걸 순간이동.
어.
아, 뿅! 자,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다 시청자분들이 힘들어 하실까봐 저희가 다 해놨습니다. 가자.
네. 오, 잠만.
어? 곡괭이 또 있어. 뭐야? 모양의 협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엔 협동이
아까 곡괭이로 돌무더기를 탈출해보세요. 야!
친구가 저기에 나올 때 이걸
야, 봐봐! 잠깐만. 아니, 저기 내가 용암에 빠지지 않게 길을 잘 알려줘.
했어. 어. 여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어디야?
거기 안 된다고. 거기 불 있어. 거기 위로 더 올라가. 위로 더 올라가. 위로 더 올라가. 그래. 아니, 거기 아니야. 밑에는 안 돼. 밑에는 하지 마. 아, 내 거 볼 거면 왜. 자. 아니, 밑으로 더 내려가. 아, 거기서 더 파면 안 돼. 그래. 이만큼 파. 이만큼 파. 좀, 막, 파. 한 번에 돼.
안 돼! 거기 안 돼! 안 된다고 했었는데. 위층 안 돼. 위에는 하면,
어!
죽는다고.
호기심을 발동했었어. 호기심을 발동.
아니, 거기 안 된다고. 거기 안 된다고.
달려, 달려, 달려.
거기 위에 돌파하면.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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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망했다, 이 게임.
어?
이 게임 망했습니다.
아니야. 네가 있는 유리창을 깨고 달려가면
이 게임 망했습니다, 여러분.
게임을 망치는 사람.
이 게임 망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간다.
밥 먹고,
에이, 그냥 네가 있는 곳으로 가자.
아,
이렇게 방송을 끝낼 수는 없잖니.
껐어? 껐냐고, 지금.
아직 안 껐어.
뭐 하냐고.
데몬 포치, 데몬 포치, 데몬 포치. 이 문을 부숴.
알겠어, 부실게, 오면이네. 그래? 형아가
아, 그만 막아.
이걸 안 가져와서 그런 거야. 형아 때문에 죽어. 부셔.
시청자분들을 위해 또 순간이동. 아, 뿅. 도착했다. 일단 하자. 무슨 일 있었니? 나 하자. 아슬아슬 친구의 도움으로 탈출하셨네요. 부드러운 안사람을 넣어주세요. 아, 필요 없어.
친구가
차례도 천천히 깨주세요. 안 그러면 회로 망가져요. 이제 당신이 친구를 도와주세요. 용암에 있는 위치에 스위치만 부숴주세요. 자, 일단 점프해, 일단.
잘해야죠.
가. 자, 부순다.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어? 없었는데? 안
용암 없어진다.
계속 빨리 빨리 돼. 이 녹화 망했어. 아직 이제 간다. 가. 아.
와, 사다리 없는데, 여기? 있네.
세나!
잠깐만. 너? 왜 내가 그쪽으로 가는 게 더.
아, 사기치지 마삼. 아, 그럼 잠깐만 바꾸자.
아. 그래.
핫터치.
아?
잠깐만. 바꾸자. 간단한 걸 못 깨나? 나는 점프맵이
빨리 꺼내줘! 아, 어? 아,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 않아?
바보였다. 자, 여기 바다. 이 바다.
야, 올라가 봐.
다시 한번 체인지를 하자.
여기.
이것은 사기의 게임이다. 체인지, 야, 어디가? 일단,
나 그대한테 가.
이젠 둘 다 힘내요. 둘 다 힘내야 돼. 아.
왜 이렇게 안 돼?
내가 왕년에 이거 짱 잘함. 잠깐만요.
아, 형.
어느새 여기까지 왔대냐?
아! 아, 뭐야? 왜 물을?
이거 내가 설치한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있었어.
나도 같이 가.
녹화 중이야. 용왕은 용왕과 용왕이 합치되었다. 너가 갈 길은 이제 없.
왜?
넌 여기를 끼지 못하니까.
왜?
아, 뜨거! 아, 뜨거! 아! 기다릴게. 아, 자리 체인지래. 아.
어디? 뭐야? 어디? 때리지 마.
자리 체인지야. 난 이제 파란색.
왜?
아.
뭐야? 내가 파랑이잖아.
너 이제 빨강 됐대. 자리 체인지래.
어디?
빨강.
어.
그거 들어가. 자, 시작하자.
형아, 어디
친구가 미로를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너 그쪽에 있어? 아니, 가만히 있어. 뒤로 와. 아니, 그냥 뒤로 와.
오케이. 이제 앞으로 가, 앞으로.
그리고 됐어.
계속 앞으로 가, 더. 그리고 이제 아니야, 너무 앞으로 가지 마. 멈춰, 멈춰.
됐어.
그리고 옆으로 가.
이렇게? 봐봐.
옆으로 가, 그냥 옆으로 가.
옆으로.
멈춰. 그리고 앞으로 가. 멈춰. 그리고 옆으로 가.
이렇게?
옆으로 더 가. 아니, 그쪽 말고.
아,
그만.
됐어.
그리고 앞으로 쭉 가.
아, 뭘 줄까?
앞으로 그냥 가.
가고 있는데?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이. 이렇게?
아니, 그쪽 뒤로 가고 있고.
지금 여기.
앞으로, 앞으로.
그래, 알겠어.
앞으로.
아니! 봐봐. 여기가.
어디까지 왔어?
여기.
아니, 왜 제자리로 돌아가? 앞으로 가. 쭉, 쭉, 그만.
여기.
그리고 옆으로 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여기. 됐어.
쭉 가. 됐지? 그러면 오른쪽으로 또 가.
여기?
멈춰. 그리고 앞으로 쭉 가. 그리고 멈춰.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가.
오른쪽.
그리고 왜 앞으로 쭉 가. 어디 갔어? 아니, 그쪽 말고. 다시 돌아와.
됐어. 처음부터?
아니, 그냥 아니. 더. 앞으로 가. 아니, 앞으로 가라고.
됐어. 아,
멈춰, 멈춰, 멈춰. 아니, 진짜. 아, 답답해.
나 보고 있냐고.
아니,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라고. 왼쪽, 왼쪽, 왼쪽.
알겠어. 아, 여기.
아니, 왼쪽, 이쪽.
아, 여기. 아, 진짜.
내 이름표가 보이냐고.
이런 게 안
위를 봐, 위를.
여기.
내가 있는 쪽으로 와.
봤어.
그러면 이쪽은 내가 이름표 있는 쪽으로 와. 그리고 이쪽으로 와. 그리고 이쪽으로 와. 그리고 이쪽으로 와. 왔어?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성공. 아, 진짜 답답해.
위로 탈출.
아, 잠깐만요. 이제 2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2편으로 넘어갑니다.